보글보글 오픈 키친! 호호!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그럼 꼬마 캐리, 오늘의 요리 알려줘!
오늘의 요리는 샤라랑!
오, 우삼겹 볶음 우동? 맛있겠는데? 유니 그거 좋아하는데.
유니, 유니 슈퍼걸스잖아요. 우삼겹 볶음으로 절대 무장.
우삼겹 볶음 우동? 아, 해볼게요. 우삼겹 볶음 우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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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삼겹 볶음 우동.
역시 슈퍼걸스 유니.
와! 아, 네.
근데 사실 이거 몸풀기였고요.
Oh my god.
진짜 게임은 동.
동그라미! Oh no! 유니 매운 거 그렇게 잘 못 먹는데. 아, 오케이. 근데 유니가 그 멀티가 잘 안 돼요.
그거는 이겨내야 돼요.
아, 이겨내자. 그럼 꼬마 캐리, 오늘의 재료 소개해줘!
오늘의 재료를 알려줄게. 하나, 둘, 얍! 하나, 둘, 얍! 하나, 둘, 얍! 하나, 둘, 얍! 샤라라!
짠! 재료를 준비했어! 근데 이, 이 고추가 이거예요?
네.
나 진짜 놀래가지고 계속 딸꾹질 나와, 이것 때문에. 그러면 빠르게 요리를 시작해보도록 할게. 자, 먼저 요 돼지고기를 볶아줄게. 유니는 살짝 튀기듯이 고기를 구워줄게.
유니 복.
응? 볶! 볶음 짜장!
고추 추가요.
아! 아, 딸꾹질은 안 멈추고 무방비 상태였어.
제일 효과 많이 본 딸꾹질 해결 방법 있어요?
딸꾹질 효과 많이 본 해결 방법이 이렇게 수그려서 숨을 계속 합 참으니까 멈췄었어. 근데 또 어떤 날에 그게 안 될 때가 있어. 근데 지금 유니 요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음으로 시작하는 단어는요?
어? 뭐 음이요? 음. 아, 뭐지? 뭐가 있지? 음악. 아, 유니 원래 끝말잇기 달인인데.
두 개예요.
Oh no. 자, 이제 고기가 어느 정도 구워졌고 소스와 물을 넣어볼게.
우!
우?
삼, 이, 일, 땡!
와, 왜 생각이 안 나지? 유니가 오늘 멍한가? 나 진짜 끝말잇기 잘하거든. 우. 우상. 아, 진짜 많이 죽었네, 나.
그럼 동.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성공!
오케이, 다 된 것 같아. 근데 한번 좀 짠 거 같기, 짜 보여서 유니가 한번 간을 좀 볼게. 어, 안 짜. 짜 보이는데 하나도 안 짜. 근데 이거 뭐 간 봐서 모를 것 같아. 면도 한번 간을 볼게요. 음, 맛있다.
딸꾹질이 들어갔어요.
오! 믿고 있었어! 너무 맛있어서 딸꾹질이 들어갔나 봐. 오호랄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제 고추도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지금 딱 맛있는데 고추 넣어야 돼요?
네, 벌칙 세 개 넣어주세요.
네. 근데 이거 너무 보기만 해도 무서워지는데? 또 딸꾹질 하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괜찮아, 괜찮아. <laughs> 이제 접시에 담아볼게. 짜란! 완성! 먹어볼게. 오, 완전 탱글해. 윤기가 좌르르. 음! 이게 고추 넣었다는 거 생각 못하고 그냥 먹었다가 지금 사르르. 근데 맛있어. 계속 먹을게. 맛있어? 아이고, 다 깨겠어요. 옆집. 다 깨요. 다 깨, 다 깨.
이 재료는 뭘까? 이걸로 맛있는 걸 만들어줘.
자, 오늘은 또 어떤 무시무시한 거를 들고 왔을지. 살아있어요?
그것은 모르겠어요. 그거는 그릇이에요.
아, 유니는 그릇밖에 못 만지겠어.
까꿍.
아! 깜짝아! 나 물었어, 방금. 와, 안 돼. 친구들 도와줘! <laughs> 자, 이 무시무시한 미스테리 박스 아까 유니를 깡 깨문 다시 한번 만져볼게요.
진짜 깨물었어요?
어, 깨물었어, 유니 손. 이거 사른 거지?
네, 네.
어, 진짜 왜 사른 걸 가지고 오세요? 아, 진짜.
다리가 몇 개일까요? 여덟 개.
여덟 개? 문어! 쭈꾸미! 산낙지?
맞아요, 정답!
와, 아니 어떻게 산낙지를 가... 어! 아니, 크기도 크기도 하다. <laughs> 이야. 이게 알고 만지면은 별 그게 없는데 모르고 만지면은 아주 무서워. 오케이! 낙지와 볶음 우동으로 유니만의 킥 음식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 아하! 아까 우리가 볶음 우동을 만들었잖아. 그 볶음 우동 재료를 가지고 낙지빵을 만들어 볼게. 볶음 우동 낙지빵. 자, 일단 요 면, 요 면을 잘게 잘게 잘라줄게. 작은 게 먹기 편하기 때문에 요 부침가루를 넣어줄게요. 샤샤샤샥.
그 다음 양배추도 부추도 뿌려줄게요. 계란, 아까 볶음 우동 소스로 간을 해줄게요. 이렇게 되면 빵 색깔도 예뻐집니다. 반죽을 다 만들어줬으니까 구워볼게요. 유니는 오늘 버터로 한번 해볼게요. 반죽을 올려줄게요. 유니가 잡은 요 낙지를 올려줄게요. 유니가 타코야끼 경력이 있거든요. 와우. 우후! 대박인데? 맛있게 해줄게요, 유니가. 두 개 달라고 하면 안 돼요.
왜요? 왜요?
유니가 다 먹을 거니까.
돼지다.
오! 안 돼! 맞아, 유니는 돼지야. 유니 먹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문어빵 몇 개까지 먹을 수 있어요? 백 개. 백 개?
우리 친구들 백 개 주고 싶지만 이십오 개밖에 없어. 자, 이제 기름을 한 번 더 둘러줄게요. 좀 더 노릇노릇 바삭바삭하게 구워지라고 기름을 부어줄게요.
빵이 바삭바삭해지면 과자가 돼.
자, 타코야키가 다 완성이 됐고요. 짠짠! 엄청 노릇노릇하죠? 이제 본격적으로 데코 타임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타코야키 소스를 뿌려줄게요. 그 다음 마요네즈 뿌려줄게요. 오케이. 자, 마지막 가쓰오부시 올립니다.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빠밤. 유니가 먹어보기 전에 우리 친구들을 먼저 나눠주도록 할게요. 우리 준학이, 준학이 몇 개 먹을까?
두 개.
두 개, 오케이. 가서 먹어요. 아, 맛있게 먹어요. 봄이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음! 이제 부모님들 시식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세요, 어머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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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먹어볼래? 아니요, 아니요, 네네.
아빠가 조금 먹어볼까?
네, 어떤 맛인지 정확하게 네. 표현해주세요, 아버님. 네. 가쓰오부시 많이. 오, 오. 오케이.
어떤 맛이 많이 나죠?
제가 원래 비린 걸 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아주 좋아요.
네네. 네. 오! 극찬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버님.
최고예요.
최고예요. 최고예요. 최고예요. 약간.
캐리 누나 짱!
짱! 자, 우리 친구들이 아주 맛있게 먹은 것 같으니까 이제 유니가 보글보글 오픈 키친 하면 같이 해주는 거예요. 알았죠? 네. 보글보글 오픈 키친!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슝.
해피패밀리 캐리.